자, 빨간아재 박효석 대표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판결문에 거짓말이 있다는 말을 하셨어요.
네.
조국 관련해가지고 얘기 쭉 한참 하다가, 예, 쭉 하다가 정경심 교수 얘기하다가, 예, 판결문에 거짓말이 있다고 표현하시고, 그리고 짧게 다른 얘기가 많았었기 때문에 넘어갔었는데 그때 단호하게 말씀하셨거든요.
붙잡혀갈 얘기를 했죠. 네. 네.
그때 이제 관련 재판 대부분을 직접 들어가서 방청하신 걸로 알고 있고, 저도 그럴 때마다 빨간아재 박효석 대표가 하는 유튜브 영상들을 봤기 때문에, 근데 워낙 많아가지고 <laughs> 다 기억나지는 않는데 그 대목은 중요한 대목인 것 같아서 다시 모셨어요.
네.
어떤 판결문에 어떤 내용이 거짓이었는가.
여러 가지 오류가 있는데 가장 명백히 확실한 부분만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린 건데요.
네.
판결문에 그날도 말씀드렸지만 최성해는 이 법정에서 그 해당 날짜에 김병준 우동기를 만난 적이 없다고 진술하였다. 아, 지금 뜨네요.
저 화면 좀 띄워주세요.
네. 최성해는 이 법정에서 위 날짜에 예, 김병준 우동기를 만난 사실이 없다고 진술하였다.
최성해는 동양대 교수입니다. 아, 동양대 총장입니다. 예.
그래서 만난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
진술하였다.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써 있는데,
그런데 실제 법정에서의 최성해 증언은 8월 27일 63빌딩 중식당에서 만났고 그 자리에 최교일은 안 왔고 왜 만났냐 물으니 우동기 당선 축하 또는 취임 축하 목적으로 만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만났고, 만났고, 그러면은 이거는 최성해 총장의 당시 증언하고 일치하지 않는 거잖아요.
거꾸로 써놓은 거죠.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성해는 저렇게 진술하는데 우리 판단은 이래, 이것이 아니고 명백히 증인의 증언을 뒤집어 써놓은 거예요.
최성해는 만났다고 하지만 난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쓴 게 아니고 만난 사실이 없다고 진술하였다고 썼네요.
예. 예.
오, 야.
전날 그 엄중한 시국에 김병준 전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 우동기 전 대구교육감, 우동기 뭐 교육계 인사로 볼 수도 있지만 반정치인이거든요. 그리고 윤석열 취임 준비위원회 부위원장인가를 했었고 그 이후에도 국가균형발전위원장 뭐 이런 국가기관 수장을 좀 맡았던 사람이어서
김병준 전 위원장은 본인이 만났다는 사실 자체를 인정하게 됐어요, 언론에.
네. 그 선대위 상임 선대위원장인가도 했죠, 윤석열 캠프에서. 근데 그런 사람들을 왜 만났냐? 전날 만나서 조국 정경심 딸에게 표창장을 주지 않았다고 하는 그 허위 진술을 한 배경이 됐던 것 아니냐라는 의심의 일환이었거든요.
그렇지.
근데 본인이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날 만났다고 내가 들었다 이런 녹취록이 막 나오니까 부인을 못하고 법정에서 인정을 했어요, 만났다고. 근데 우리 표창장 얘기는 안 했어, 뭐 이렇게 강변을 한 건데 판결문에 명백하게 만난 사실이 없다고 진술하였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판결문이네.
예, 저런 것을 배경으로 해서 최성해는 진실된 증인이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판사가 판사가 최성해는 진실된 증인이라고 주장합니다.
네.
판사가 자기 입으로. 근데 이제 판결문에 저렇게 사실을 완전히 뒤집어서 이거 허위의 판결문이네. 저 대목은 적어도.
그러니까 제가 오죽하면은 허위공문서 작성이라 소리를 하잖아요.
자, 저게 있고 그리고 또 조민 인턴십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그 대목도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러나 이제 그 표창장 외에 제가 가장 이 끔찍한 이 조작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주장하는 사건이 바로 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십 확인서입니다.
이거 맞아.
예, 2009년 조민 씨가 고3 때 받은 인턴십 확인서인데,
나 진짜 다른 거 다 떠나서 고등학생 체험학습을 가지고 검찰이 압수수색해가지고 이걸 사건을 기소했다는 자체가 진짜 황당한 일인데,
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 전무후무하지 않을까요?
고등학생 이거 뭐 고등학생 인턴이라는 게 단어를 일부러 저렇게 쓴 건데 체험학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인턴과 인턴십 참 그 영어가 한국에 와서 고생하는 케이스인데, 흔히 인턴 하면은 인턴 사원 생각하죠.
그렇죠.
출퇴근하고 급여받고 자기 고유 업무가 있고. 근데 고등학생의 인턴십이라는 거는 체험 활동이에요.
고등학교 체험학습이란 말이에요.
진로 탐색 활동 뭐 이런 걸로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고등학교 체험학습을 압수수색 왕창 한 다음에 저때 고등학생 체험학습 안 갔는데 갔다고 했다라고 검찰이 기소한 거예요.
예. 근데 저기 보면은 이제 그 굳이 나누자면 두 가지 팩트가 있는 거예요.
야,
국제학술회의를 위하여 5월 15일, 그리고 5월 1일부터 15일까지 인턴 활동을 했다.
예.
두 가지 행위가 이제 담겨 있는 거죠.
예.
근데 1심에서는 두 가지 행위가 다 거짓이야, 이렇게 판단을 했던 건데, 항소심, 그러니까 국제학술회의에 참석도 안 했고 그 이전에 사전 인턴십 활동도 안 했다. 그러니 확인서가 허위고 그 확인서를 제출한 입시 업무를 방해했고 뭐 이런 혐의로.
이런 걸로 감옥 보낸 거기 때문에 진짜 하찮은 일인데 이 사안 자체가 너무 하찮은 거예요, 진짜.
예.
고등학생 체험학습을 했냐 안 했냐 가지고 검찰이 막 100명씩 달라붙어서 한 거 하찮은, 진짜 하찮은 일 가지고 했는데 <laughs> 실제 저걸로 재판을 했어요. 그리고 판사가 저거를 들여다보고, 근데 여기서 왜 지금 빨간 아재가 열변을 토하냐면 이거를 이제 이런 일이 없었다.
예. 예.
없었다.
한 적이 없다.
그게 부모의 죄로 몰아가기 위해서 하는 과정인데, 근데 이제 어떻게 몰아가느냐 설명해 주세요.
예. 그러면 이제 두 가지 팩트가 있잖아요.
예.
학술회의에 참석했느냐, 사전 인턴십 활동을 했느냐. 이 사진 많이들 보셨을 건데 이게 원본은 이제 동영상이에요.
실제 그 5월 15일에 있었던 국제학술회의에서 찍힌 동영상 캡처본입니다.
예.
저 옆모습을 돌아보는 여학생이 조민 씨다.
조민 씨다.
예. 그것을 국과수 감정까지 했어요.
예.
국과수에서는 동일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런데 저 자리에 참석했던 학생이 2명 더 있었어요.
예.
장모군, 박모군.
박모군.
근데 장모군, 박모군이 정경심 교수 1심 법정에서 나는 조민 못 봤어.
못 봤다.
왔다면 내가 모를 리가 없어.
예.
조민 안 온 거야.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그 두 사람 말고 봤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서너 명이 있어요.
있는데 못 봤다는 사람 두 명을 딱 찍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 두 명이 아니 동기 친구고 얘들이 거짓말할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들의 진술은 믿을만하고 봤다는 사람들 진술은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예. 그래서 참석하지 않은 걸로 유죄 판결을 했던 거예요.
그렇죠.
그다음 이미지가 뭐가 있나요? 저거는 이제 같은 장소에서 찍힌 건데 왼손으로 이렇게 중지 약지 사이에 아주 희한하게 펜을 쥐고 있잖아요.
저게 필기 스타일이랍니다.
예, 저게 조민 씨하고 일치합니다.
그래서 저것도 이제 이게 조민 씨의 필기 스타일이다라고 했는데
그 옆에 앉은 남학생이 장군.
장군입니다.
예, 근데 장군은 난지 아닌지 모르겠다.
조민 못 봤다고 했어요. 예.
예, 그렇게 진술을 했었죠.
그런데 이 장군하고 박군이 나중에 진술을 번복합니다.
예. 정경심 교수 법정에서 증언하고 나서 한참 지나서 조국 대표 법정에 다시 한번 출석을 합니다.
예.
그 법정에 출석해서 양심 선언을 해요. 조민 맞습니다. 내가 검찰 조사받을 때도 조민이 맞다고 진술했습니다. 지금 봐도 조민이 99% 확실합니다. 이렇게 증언을 뒤집었죠. 그러면은 학술회의에 조민이 참석한 것 확인됐잖아요.
확인되는 거죠.
예, 가장 중요한 증인 두 명이 진술을 번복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이틀 뒤인가요?
예. 진술을 번복했어요.
이 장군이 본인의 페이스북에 쓴 글입니다.
예.
민희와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죄송스럽다. 용서해달라. 내가 잘못했다. 보복심에 기반을 둔 억측이 진실을 가렸다. 세미나 비디오에 찍힌 여학생 정체는 조민 씨가 맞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민 씨는 사형제도 세미나에 분명히 참석했다.
왜 보복심이라고
이렇게 참회의 글을 올립니다.
하냐면, 이제 나이가 아직도 어렸으니까.
예.
이 일 때문에 이 부모들이 검찰 조사를 받습니다.
예.
몇 차례나. 그리고 그 아버지는 출국 금지까지 돼요.
예.
그러면서 저 가족 때문에 우리 가족이 고통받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예.
예. 그게 검찰을 향해야 되는데 그 울분이
그리고 본인 글에는 이제 뭐 그 언론이나 언론의 댓글을 보고 본인이 세뇌당했다. 그래서 비뚤어진 마음이 생겼다.
뭐 그런 얘기도 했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세미나에 참석했다고 하는 친구들은 이미 봤다고 얘기했는데 그 사람들을 증인을 부르지 않았고 못 봤다고 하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 두 사람이 나중에 말을 바꿨어요.
네. 네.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거짓말했는데 사실은 왔어요. 확실합니다. 옆에 앉았으니까 더 확실하죠. 이렇게 바꿨으면은 그럼 이걸 법정에서 다시 아 그랬구나 하고 뒤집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안 뒤집어요.
이게 이제 저 두 명의 학생이 진술을 번복한 게 조국 대표 법정이었어요.
예.
그 시기에는 조국 대표 1심 재판이 진행 중이었고요. 정경심 교수도 항소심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 두 명의 판결문에 반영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 두 재판부는 뭐라고 판단했냐면 실제 왔는지 안 왔는지는 인턴십 활동이 있었는지를 판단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따로 판단하지 않겠다.
그거 왜 판단하지 않겠다 그래. 자기들이 <laughs> 그거 가지고 유죄를 때렸으면서.
아니, 오든 안 오든 상관없는 것 같았으면 그 많은 증인들을 뭐하러 불러서 신문을 하고 국과수 감정을 하고 증거조사를 하고 했습니까?
아니 왔던 안 왔더니 왜 상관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서 하여튼 무시해버렸어요. 아이 왔어도 유죄야 이러고 무시. 근데 왜 유죄냐 그러면 학술회의에 왔든 안 왔든 그 이전에 5월 1일부터 15일까지 인턴십 활동을 했다며 그거는 사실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러면서 유죄 판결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도 왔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 인턴십 활동을 했다는 증거가 무수하게 쏟아졌습니다. 그 쏟아진 증거를 검찰은 숨겨놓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숨겨놓고 있었고 검찰은 유리한 증거가 나오면 숨깁니다.
예.
그리고 그중에 한두 명 이런 식의 압박을 통해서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 데리고 증인으로 데리고 들어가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말을 뒤집잖아요. 그러면 그건 없어도 된다고 또 말해요.
실제로 이 장군 가족들은요. 아들, 엄마, 아버지가 11번 검찰 조사를 받았고 장군도 3번 조사 받았는데 1차 조사 때 변호인도 없이 혼자 가서 오후 1시에 출석해서 새벽 3시 반까지 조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날 그 처음 조사 받을 때 너 거짓말하면은 처벌돼, 위증죄로 처벌돼 이런 위협 아닌 위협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조민 못 봤다고 하라고. 예.
3차 조사 때 좀 전에 그 이미지 본 그 동영상을 보여줬대요, 검찰이.
위협이죠.
왜 그때서야 보여줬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아침에 출석을 했거든요. 근데 조사는 오후에 시작돼요. 3시간 반 동안 기록이 남아있질 않아요. 그때 뭐 한 거냐 이런 의심도 나온 거죠.
자, 그리고 탈북 청소년 돕기, 뭐 서행 폐지 운동 이런 활동도 했다.
그러니까 그 인턴십 활동이라는 게 국제학술회의를 위해서 보름 동안 사전 인턴십 활동을 했다는 것이고 그 인턴십 활동은 조국 대표가 지도하기를 탈북 청소년 돕기 운동을 해라, 동아리를 만들어서 이런 지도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실제로 저 조민 씨와 동아리 학생들이 탈북 청소년들이 다니는 대안학교에 직접 접촉을 해서 거기서 홍보물을 받아다가 자선 공연을 하면서 홍보물을 나눠주고 모금 활동을 벌입니다. 그 모금 활동을 해서 51만 5,200원을 학교에 기부를 해요.
아하.
제가 우연찮게 그 학교 관계자하고 전화 인터뷰를 한 것인데 그 학교 관계자가 실제 그것이 기록으로 다 남아있고
아하. 그 뭐, 이게 오디오입니까? 이거 잠깐 들어보죠.
예.
네네네. 네. 조민이 거의 리더격으로 학교를 왔었고 뭐 이렇게 뭐 보내달라는데 걔한테 다 보내줬었거든요. 저희들이 이렇게 폴더가 있잖아요.
네.
그 2008년도에 이제 그 뭐 자원봉사 확인증 끊어주는 폴더 자체도 무슨 외고 뭐 인권 동아리 이렇게 해서 모아놨다가 그 애기들이 뭐 몇 명, 8명인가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그렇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폴더 챕터에 있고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온 게 아니고 동아리 차원에서.
네.
자, 그만 듣죠.
그러니까 한영외고에서는
이게 그러니까 검찰 역사상 고등학교 체험 활동을 이 수사 대상으로 삼아서 압수수색한 다음에 이 활동을 제대로 고등학교 세대 그 봉사활동을 제대로 안 했는데 했다고 거짓말했다고 재판으로 끌고 가서 부모를 유죄를 때린 게 이게 역사상 최초고 앞으로도 다시 없을 일이에요. 근데 그 유죄로 때린 것도 사실 알고 보면 조작한 거죠. 조작.
그렇죠. 그 실제로 저런 활동이 있었다는 거를 저한테 증언을 한 뒤에 변호인이 이제 저 방송을 봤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법원을 통해서 저 학교에 사실 확인 조회를 합니다.
네.
그 공식적인 문서로 봤죠. 결과를. 사실 확인 조회를 해보니 실제 저렇게 증언하는 것처럼 조민 씨가 와서 교섭을 했고 자선활동에서 그 통장 사본도 제출했어요. 그 학교가 51만 5,200원. 학부모들이 돈을 그냥 대신 내주고 하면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끝자리가 떨어지는데 100원 단위까지 떨어져서 학생들이 한 거 분명했다. 그리고 저 학교에서 봉사활동 확인서를 끊어줬는데 한영외고 학생 14명, 대원외고 학생 3명한테 봉사활동 확인서를 끊어주고 그것이 증빙자료 다 남아있어요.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조민 씨를 고졸로 만든 거예요. 다. 이게 무슨 폭력입니까? 예?
그 검찰도 실제 그 학교 와서 저 학교 담당자 두 번 조사를 하고 퇴사한 당시 담당자까지 접촉을 해서 조사를 했고 그 증빙 자료를 다 가져갔대요. 굉장히 빡세게 조사를 했답니다. 그 봉사활동 확인서 시간 또 초과하지 않았나 싶어서.
그때 조사한 검찰 검사들 있잖아요.
예.
특검해야 돼요.
해야죠.
특검에서 어떻게 사건을 조작했는지 이건 저는 사면복권의 문제가 아니라 특검의 대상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검찰이 자기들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한 일가를 완전히 죽여버리려고 했는지 이 조국 일가가 죽지 않아서 다행이지 죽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일을 겪은 거예요.
네.
그거 증거 다 감춰놓고 제출 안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사실확인 조회를 통해서 공문으로 온 것을 증거로 제출했는데 그것마저도 재판부는 인정을 안 해요.
그러니까
왜? 확인서에는 2009년 5월 1일부터 15일까지 보름 동안 했다고 써 있잖아. 근데 니들이 한 활동은 2008년부터 10개월 동안 한 거잖아. 딱 그 보름 동안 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허위야.
보름 동안 한 게 아니라 더 길게 했구만.
네.
<laughs> 이 사람들을 다 철저히 다시 특검해가지고 감옥 보내야 돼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